양떼를 몰던 모세 놀라운 것 보았네. 불타지 않는 저 떨기 내가 가서 봐야겠다.
여전한 그의 호기심, 죽지 않는 모험심, 나약한 그를 통하여 주님 세상 구했네.
주여, 저의 무모한 호기심 가벼움들도
당신 뜻대로 쓰이는 도구 되게 하시어
당신 울고 계신 저 구석에서 내가 머물게 하소서.
한 마리 양도 잃지 않는 그리스도시여, 부족한 제자들 뽑아 세운 예수님이여, 당신 목마른 그곳에 날 보내소서. 나 당신의 일하게 하소서.
양떼를 몰던 모세 놀라운 것 보았네. 불타지 않는 저 떨기 내가 가서 봐야겠다.
여전한 그의 호기심, 죽지 않는 모험심, 나약한 그를 통하여 주님 세상 구했네. 주여, 저의 무모한 호기심 가벼움들도 당신 뜻대로 쓰이는 도구 되게 하시어 당신 울고 계신 저 구석에서 내가 머물게 하소서. 거리 위 가장 어두운 촛불 가장 시린 손, 우리와 함께 벽을 넘던 무력한 주님, 이미 가장 앞에 서신 임마누엘, 나 당신 자비 손이 되리라. 양떼를 몰던 모세 놀라운 것 보았네. 불타지 않는 저 떨기 내가 가서 봐야겠다. 여전한 그의 호기심, 죽지 않는 모험심, 나약한 그를 통하여 주님 세상 구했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아사나 성당 신자 여러분들과 새해를 여는 이 공연 함께하게 된 저희는 대추싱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한 명씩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팀의 대장이자 서브 보컬 맡고 있는 김권호 헨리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인 보컬인데 감기 걸린 메인 보컬 너무 죄송해요. 이수아 아니스입니다.
네, 저는
저는 메인 보컬과 각종 피리를 맡고 있는 이한솔 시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서 리드 보컬과 그리고 전체적인 밸런스를 담당하고 있는 조석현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서 누가 봐도 막내 기영을 맡고 있는 문지희 프란치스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서 반주와 편곡을 맡고 있는 김지현 안젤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앉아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저희 대추씽은 대전교구에서 같이 대학생 때 가톨릭 학생회 활동을 했던 친구들이에요. 졸업 이후에도 노래를 좋아하는 친구들끼리 만나서 모임을 이어가다가 2년 전이었죠. 22년, 3년 전이네요 이제. 22년 20일에 제21회 CPBC 창작성가제에서 저 방금 들려드렸던 저희 자작곡인 모세처럼이 본선 무대에 오르게 되면서 부족하지만 생활성가 가수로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저희가 영광스럽게도 여러분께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게 된 거는 저기 끝에 앉아있는 김지현 안젤라 자매 덕분입니다. 네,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저 친구가 아차산 성당에서 청년 성가대를 이끌고 청년 성서 대부분으로서 열심히 활동하는 게 저희 신부님 안토니오 신부님께 좋게 보여서 저희도 덕분에 여러분과 함께 노래할 수 있는 기회, 이 새해에 뜻깊은 시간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마련해주신 안젤라 자매와 신부님께 먼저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격적인 시작 전에 저희가 어떤 모임인지 제일 잘 나타낼 수 있는 저희의 로고송이 있어요. 대추씽 로고송 먼저 들려드릴 텐데요. 네, 김지현 안젤라 자매 솔로로 시작을 합니다. 떨지 않고 잘 부를 수 있도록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영그는 우리의 이름 대추, 하느님께 찬양하며 노래하는 우리는 대추.
하느님의 사랑으로 영그는 우리의 이름 대추, 하느님께 찬양하며 노래하는 우리는 대추, 노래하는 우리는 대추. 감사합니다. 네.